그걸 회피하도록 해야 되죠. 네. 이잖아요 스탑을 네. 시키면 레덕 네. 네. 서버로 스타트 프리뷰가 네. 넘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로그 상으로 그냥 스탑 스탑을 시키때 스탑 시킬때 그러니까 레코딩을 프리뷰. 멈출 때. 레코딩을 멈출 때 LS 서버에서 컴패니언 쪽으로 스타트 프리뷰를 보내요. 근데 그때 컴패니언에서 스타트 프리뷰를 카메라 쪽으로 돌려 그게 이상해서 네. 이컴퓨쪽 스타트 프리뷰를 못하게 막아놨어 레코딩을 하 스타트 프리뷰 네? 네. 그걸... 아니왜 내가 뭐냐 일단 음, <laughs> 스타트 프리어를 <laughs> 음. 음. 네, 어, 내가 어제 이야기한 거는 저기요. 카메라에서 버튼 누르면 레코딩 버튼, 스타트 버튼 누르면 네. 스타트 프리뷰가 날아가는데 그때 컴패니언에서 스타프리뷰가 나와요. 스타프리네, 스타프리뷰 할거 스타프 할 거예요. 그래서 LS 서버에서 스타트프리뷰 카메라 앱쪽에서 스타트프리뷰 받아서 프리뷰 세팅을 하는 와중에 컴패니언